다 그 후베이성이라고 하거든요. 호북성. 그 호북성 사람들이 이 오면, 예. 어떤 데는 이제 그쪽 손자가 오니까 할아버지가 문 안 열어줍니다. 그죠? 그거 보셨죠? 그래서 그 이 층인가 삼 층 높이에서 먹을 걸 던져주거든요. 이렇게 어떤 이 천류까지, 예, 아주 파괴가 되는 현상이에요. 이렇게 다 막아버립니다. 뭐 이렇게. 뭐 굉장히 많죠. 오백만 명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지금 오백만 명이. 중국부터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앞으로 이제 통제가 될는지 미지수인데요. 자, 그러면 이게, 어, 사실 이 얘기만 쭉 그냥 이것만 해도 이게, 이게 상당한 시간인데, 이거에 대한 해결책을 우리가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계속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궁극의 이 사태를 보면 나오는 게 뭐냐면, 이게 무서운 이유가 뭐죠? 지금 미국에서는 오히려 미국이라는 나라는 지금 폐렴으로 지금 뭐 얼마가 죽었다 합니까? 팔천이백 명이 죽었다고 하거든요. 최근에. 그쵸? 더 죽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왜 그거는 이슈가 안 되냐? 우리가 보통 독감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약이 있잖아요. 그쵸? 맞지? 근데 왜 이걸 무서워하냐면 요거는 아직 그렇게 많이 죽지 않았는데 왜 이게 전 세계가 비상사태가 난리 나면 요거는 전혀 약이 없죠. 백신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 독감 예방주사도 맞고 이렇게 맞잖아요. 근데 이건 약이 없다. 그러니까 약이 없는 상황, 치료제도 없는 상황이 계속 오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나와 내 가족, 지금 병원도 오면 안 받아준다는데 열이 나가지고 가면 못 받아준다고. 그러니까 그 중국의 청년이 서른 살 먹은 그 중국 청년이 유튜브에다가 그 폭로를 한 거예요. 이 중국 공산당 이거 뭐 하는 나라냐 이거 이게 대체. 환자가 아파서 열이 나서 갔는데 안 받아준다는 거예요. 지금. 그 지금 이게 중국의 현실인데, 예, 그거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바로 우리 민족의, 우리 조상님들의 깨달음 속에 있었다. 그 우리 조상님들이 예전 수천 전부터 깨달았던 그 깨달음의, 에, 이 수행 문화 속에서 실제, 에, 내 마음과 내 몸과, 에, 내 모든 가정을 굳건하게 지키는, 에, 그 치유책이 있다. 에, 그것이 사실 우리 민족의 역사 문화를 공부하는 아주 현실적인 이유인데요. 그래서 역사 얘기를 좀 서두에 좀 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진정한 한국인이다. 그대는 한국 문화의 혼을 지니고 있는가? 오늘 자신을 되돌아보자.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는 역사 문화의 근원을 송두리째 잃어버렸다.
저 중앙아시아 대륙에서 처음 열린 나라 한국에서 출발해 배달, 단군조선을 거쳐 오늘의 대한민국까지 동방 구천년 역사문화의 원주인인 한민족의 현실은 지금 어떠한가? 나라는 분단되어 핵전쟁의 위기로 치닫는다. 사회적 혼란과 갈등을 수습해야 할 정치 리더십은 실종되고 민생은 도탄에 빠져 아우성이다. 질곡의 사람, 우리의 고뇌는 깊어만 간다. 지금 동북아는 역사전쟁 중이다. 한국, 일본, 중국, 동북아 삼국은 문화주권 쟁탈전, 즉 역사전쟁에 거세게 휘말려들고 있다. 수천 년에 걸쳐 중국과 일본은 동북아 역사, 특히 한민족의 뿌리 역사를 송두리째 지워버리고 근세 역사까지도 온통 중화사관, 식민사관으로 무참히 날조, 왜곡해놓았다. 이로 인해 세계인은 물론 한국인조차도 웅대한 이 뿌리 역사를 까맣게 모른다. 황금시대를 열었던 소중한 번역문화, 대자연과 하나 되어 살았던 위대한 신들의 영성문화도 다 잊혀졌다.
이게 이제 전혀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는 인류 최초의 고향이죠. 한국. 광명의 광명, 환한 나라다.
오늘의 한민족은 오히려 자신의 뿌리 역사를 신화로 치부하며 번역문화와 진정한 역사 정신을 신뢰하지 않는다.
광명의 나라다. 이게 인류 최초의. 예, 그런데 이것이 그 종주에 있던 우리나라가 중국의 식민지 정도로 전 세계 교과서에서 지금 다루고 있다.
이런 한민족을 향해, 나아가 인류를 향해 삼신 상제님께서는 한반도 조선의 한 구도자 수운 최재욱을 통해 시천동학 다시개벽 소식을 선언케 하시고.
예. 오늘 요 끄트머리 요걸 보려고 지금까지 왔는데요. 우리나라가 결국은 역사를 잃어버렸으면 사람이 역사라는 거는 하나의 이벤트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하나의 이벤트가 있으려면 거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네? 결국은 어떤 자연환경의 변화든 문명의 변화든 그 속에 사건, 역사라는 것은 결국은 인간의 손과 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건데, 인간의 삶의 자취인데, 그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할 때는 반드시 거기에 어떤 가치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철학이 있고 믿음이 있거든요. 그럼 우리 민족은 과연 어떤 철학과 믿음, 아, 슬플 때는 지금 만약에 우리가 슬프다 그러면 예수님 믿는 분은 교회 가서 기도를 하고, 우리 성당 다니신 분은 성당 가가지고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절을 다니신 분은 부처님한테 기도를 하고, 다 나름대로 아니면 그 다 없는 분은 술 먹으면서 친구하고 술을 마시면서 뭘 한다든지, 아니면 여행을 간다. 다 나름대로 기쁠 때, 슬플 때, 고통스러울 때 의지하는 다 나름대로의 그런 믿음에 그 주인공들이 있는데 과연 우리 조상님들은 누구를 믿었냐 이거죠. 예수님은 불과 이천 년 전 분이고 석가모니 부처님은 삼천 년 전 분이고 공자님은 한 이천오백 년. 그러면 우리나라는 역사를 알고 보니까 예수 석가 공자님 이전에 칠천 년 역사가 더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는 누구를 믿었냐 이거예요. 이게 전혀 안 가르치거든요. 근데 그게 인류의 어떤 뿌리 원형 문화였는데 그 문화의 실체가 뭐냐, 중국과 일본에서 완전히 왜곡이 돼가지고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그 문화가 다시 부활한다라고 알린 것이 바로 여기 경주 있죠. 여기 한 시간 가면 경주에서 한 백육십 년 전에, 이천이십 년이 됐으니까 천팔백육십 년에, 그러니까 백이십 년 전이죠. 정확히 백육십 년 전에 어, 새 역사, 그 문화가 새로 부활한다 라고 선언한 게 바로 동학이에요. 근데 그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위대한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 자체도 모르기 때문에 없는데 뭐가 부활한다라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우리 민족이. 이해가시죠? 그래서 근데 그 문화의 그 메시지의 위대한 이 선언의 메시지 핵심이 뭐냐면 첫 번째 요거거든요. 오늘 주제 십이 제국 괴질운수 다시 개벽 아니라는 얘기. 십이 제국은 그 당시에 전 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 세계가 괴이한 질병에 묻힌다. 이거를 현대 어떤 그 의학적 용어로는 뭐라 하냐면 무슨 데믹이요? 팬데믹 들어보셨습니까? 대유행한 거, 대륙간 전염병. 그거를 이미 백육십 년 전에 이렇게 지금 전염병 하나 돌아가지고 그때 신종플루 걸렸을 때도 갑자기 몇 달 사이에 이백 개 국가가 다 걸려버리잖아요. 이런 현상들이 예, 온다. 그러면서 다시 개벽이다. 개벽이란 말 그대로 열 개짜리 일곱 개짜리거든요. 뭔가 계절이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름에서 가을로 가듯이, 아침에서 점심이 오듯이, 점심에서 저녁이 오듯이, 다시 새 아침이 오듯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의 그 변화를 보면 다 개벽이거든요. 그렇죠? 아침에서 점심을 가면 점심으로 가는 문을 열어야 돼요. 점심에서 저녁을 가면 저녁 가는 문을 열어야 되죠. 그걸 개벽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개벽은 큰 변화가 있다. 자, 보시죠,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 밤이 됐죠. 그렇죠? 그럼 하루죠.
네.
그렇죠? 다시 아침, 점심, 저녁, 밤이 되면 이틀이죠. 저녁에서 다시 밤이 오고 다시 그 어둠이 가고 아침, 점심, 저녁, 밤 이 네 박자가 계속 반복이 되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쭉 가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한 달이 되죠. 그렇죠? 그 한 달 한 달이 모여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봄. 또 한 달이 모여서 여름. 또 한두 달이 지나가면 가을. 또 한두 달이 가면 뭡니까? 겨울. 어? 아침, 점심, 저녁, 밤도 네 박자인데 그것들이 모인 단위도 다시 봄, 여름, 가을이라는 네 박자가 되죠. 그러면서 일 년이 가죠. 여러분 한 살 먹었잖아요. 그 또 한 살, 또 두 살, 석 달 먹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 인생의 봄철 유아기가 지나가고, 그러니까 또 일 해 한 해 한 해 먹다 보니까 이십 대 전후 내 인생의 여름철이 와요. 청년기가. 그리고 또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내 인생의 가을철인 장년기가 오죠. 그죠? 우리가 말하는 세상에 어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되면 나이 육십 대 초반 되면 세상에서 뭡니까? 다 정년 퇴임을 시키죠. 노년기 이제 휴식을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인생도 근 백 년의 사계절 변화 속에 있고, 이 지금 이 다시 개벽은 뭐냐면 큰 역사의 사계절도 역사도 그렇게 봄, 여름, 가을 네 박자로 전개되는데 어떤 그 변화의 시기 있다. 그 변화의 시기에는 뭐냐? 여름과 가을이 바뀔 때 환절기에 감기가 오듯이 이 문명에도 뭐냐? 감기들이 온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